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따라하겠습니다. 감사하자. 감사를 표현하자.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한 사람들, 입술로든 마음속의 고백이든 또 물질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린 것이든 간에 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그것을 감사로 표현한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인간관계 안에서 한번 남에게 줘보세요. 뭐 가족 말고 일단 남에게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입술로든 글로든 간에 어떤 뭐 답례든 간에 표현이 나에게 또 이렇게 오면은 기분이 좋은 것입니다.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내가 뭔가를 줬는데 뚱한 사람도 있어요. 뭔가를 열심히 해줬는데 뚱한 사람도 있어요. 그럴 때 아, 속된 말로 열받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따 우리가 나눠볼 것이지만 우리가 숨쉬고 움직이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숨쉬고 누리고 맛보고 생활하는 이 모든 세상 만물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에요. 우리는 마땅히 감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께 또 감사해야 돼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천국으로 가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제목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광스럽게 하나니. 아, 여러분, 감사로 하나님을 높여드릴 수 있다. 영광스럽게 해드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 크리스천의 삶은 늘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끝나는 것입니다. 아침에 감사하고 오후에 감사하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 감사하는 것이에요. 음, 그게 사람의 본분인 것이에요. 사람의 본래 모습인 것이에요. 그렇죠? 근데 오늘날 크리스천들 가운데서는 불만과 불평이 많은 사람도 있어요. 어, 마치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어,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고 또 공급해 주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어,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털어놓다가 많은 이들이 어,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또 광야에서 엎드러져서 죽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들의 본을 받아서 절대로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감사하십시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광스럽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감사한 자에게 무엇을 보여주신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신다. 어, 따였습니다. 구원은 구조다. 여러분, 우리가 공산주의 악으로부터 구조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려면 우리가 평소에 감사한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렇죠? 아침에 감사하고 점심 때 낮에 감사하고 저녁 때 감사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무엇이 온다? 하나님의 구조가 온다. 구원이 온다. 할렐루야. 예수님이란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따였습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구조이시다. 이게 예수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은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을 내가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 죽음을 직면한 인간, 또 영원한 심판을 직면하게 될 인간에게 구조가 되어 주신 것이에요. 할렐루야. 또 특별히 이 공산주의 악이 창궐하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 남한의 백성들 가운데서 정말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야 될 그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 믿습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구조이시다. 우리가 그 구조와 구원을 맛보려면 뭐 해야 돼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감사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고 높여드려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이 체제를 하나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미국이 개입해서 우리를 도와줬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우연인 줄 아십니까? 그 모든 것들이 우연이라면은 이 땅에 교회가 없어요, 여러분. 일본의 자유민주주의 국가죠, 그렇죠? 일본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근데 복음화율이 영 점 몇 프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백 명 중에 한 명도 안 믿어요. 이 나라가. 백 명 중에 한 명이 예수 믿을까 말까요? 이런 나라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나라에는 하나님께서 자유민주주의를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허락하셨고 예수 믿는 자입니다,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 예수 믿는 자예요. 한성 감옥에서 예수님을 영접하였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해서 정말 죽기 살기로 이 나라를 건국했는데 이 나라를 정말 맥아더 장군 같은 미국의 정말 훌륭한 인물들이 도와줬어요. 그리고 미국 군인들이 참전해서 수많은 피가 흘려지면서 이 나라의 자유가 수호됐어요. 공산주의 악으로부터 지켜졌어요. 지금 여러분, 저 북한에 교회가 있을까요? 평양 장대현 교회가 있던 그 부흥의 불이 활활 타오르던 자리에는 지금 김일성 동상이 세워져 있어요. 공산당을 찬양하는 건물이 세워져 있어요. 교회는 짓밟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곳곳에 숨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땅굴에서 예배드리다 걸려가지고 그 걸린 사람들을 총살하기도 하고 아주 무자비하게 죽임을 당해 만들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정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렇게 자유민주주의를 얻게 해주시고 이 자유 안에서 우리가 신앙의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세상이 되었어요. 그냥 핸드폰만 켜면은 성경이 펼쳐져요. 그리고 거리에서 찬양을 해도, 음, 버스킹 찬양을 해도 아무도 잡아가지 않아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중국에서는 엄청난 제약이 있어요. 하질 못해요, 여러분. 거리에서 찬양 어떻게 불러요, 여러분? 시진핑을 찬양하면은 사람들이 좋아라 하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면은 여러분 잡혀가기 십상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매일 감사하십시다. 여태까지 우리는 감사하지 못했어요. 여태까지 우리는 이렇게 신앙의 자유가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감사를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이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공산주의 약이 득세하다 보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을 잡아 가둬버리고 이제 그 자리에서 파면시켜버리고 이제 다음 대선에 나올 인물들 가운데서는 정말 위험한 인물들이 있어요. 공산주의 추종자들이 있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지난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정말로 감사해야 돼요. 할렐루야. 이번 부활절 예배를 기점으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신앙의 자유를 주신 것에 대해서 진짜 감사하십시다. 할렐루야. 내가 마음껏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파하고 마음껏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환경 정말로 감사해야 돼요. 제가 베트남 가서 압니다. 거기서 숨어서 예배드려요. 찬양 소리가 밖으로 흘러나가지 못합니다. 너무나 비참한 현실이죠. 그렇죠? 거기 가도 마트 있고 대형 몰도 있고 다 있어요. 음식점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런데 교회는 숨어서 예배드려요. 비참한 현실이죠. 그렇죠? 선교사님들도 언제 쫓겨날지 몰래. 언제 추방당할지 몰래. 아주 그 선교사 부부가 생이별을 해가지고 남편은 다른 동남아 나라에 가 있고 부인은 그 자리에서 베트남 교회들을 돌보면서 있는데, 야, 이거는 부부가 만나지 못하니까 남편이 추방당해서 부부가 만나지 못하는데 그 땅에 대한 사명이 있어가지고 부인은 그 자리에 남아서 베트남 교인들을 돌보고 있어요. 전도한 교인들을 돌보고 있어요. 너무 심각한 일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진짜로 감사하는 그 마음을 잊지 말아야 돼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예수님을 이렇게 실컷 믿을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하셨다. 예수님을 전해도 끌려가지 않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허락해 주셨다.
신앙의 자유를 허락해 주셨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욥기서 삼십삼 장 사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다 나왔습니다. 우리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라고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칠 절 말씀부터 보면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잃어보면 알아요. 아, 내가 이게 숨쉬고 움직이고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것, 이게 은혜였다. 은혜였어. 이런 고백이 건강을 잃었을 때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제가 청각을 부분적으로 잃어봐서 알아요. 코로나 후유증 때문에 청각을 잃어봐서 알아요. 한 반년 동안 귀가 한쪽이 들렸다 안 들렸다 하는데 동굴 속에 들어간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성인이 되기까지 그냥 듣는 것 자체가 자연스러운 건 줄 알았어요. 알고 보니까 이 청신경이, 듣는 신경이 살아있어서 그걸 들을 수 있던 것이었어요. 근데 그 청신경이 망가지니까 동굴 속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소리가 안 들리는 것이에요. 물 속에 내 귀가 들어간 것처럼 소리가 안 들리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경을 주시고 근육을 주시고 뼈대를 주셔서 가능한 것이에요. 할렐루야. 건강한 사람들은 감사를 하지 못하는데 건강을 잃어본 사람들은 감사가 저절로 나온다. 예수 믿는 자들은. 그래서 우리가 나에게 주신 이 건강한 몸에 대해서도 감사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게 건강한 몸이 주어졌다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 완수를 위해서 최대한 힘써야 돼요. 아셨죠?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건강을 주셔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건강을 주셔야 되는가 생각을 해보세요. 그거는 내가 이 땅에 살면서 뭐 나의 가정과 나의 삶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고, 믿으십니까? 믿지 않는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에게 건강한 몸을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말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은혜예요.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이 세상에 있어요. 농아들이 세상에 있어요. 벙어리들이 세상에 있습니다.
나에게 입술을 주셔서, 나에게 혀를 주셔서, 말할 수 있는 성대를 주셔서 하나님을 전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이것에 대해서 감사하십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보존하고 이 교회를 세워나가고 이 교회를 발전시키는데 노력을 해야 돼요. 이거는 목사인 저를 위해서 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성도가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전체 교회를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목사인 저 자신에게 주신 이 건강의 은혜를 우리가 최대한 백 분 활용해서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어떻게든 간에 한 영혼이라도 더 예수 믿게 만들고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다. 할렐루야. 매일 나에게 주신 몸에 대해서 감사를 하세요. 하나님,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움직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민첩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판단력과 지식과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를 계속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세요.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광스럽게 한다. 높여준다. 할렐루야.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광스럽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그러니까 감사를 안 드린 자는 그 행위가 옳지가 않다. 틀렸다. 잘못된 것이다. 믿으십니까? 그 행위를 옳게 하는 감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신다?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여준다. 할렐루야. 치료하시는 구원 믿으십니까? 돌파의 구원을 보여주신다. 재정적인 돌파의 구원을 보여주신다. 그리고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시는 구원을 보여주신다. 믿으십니까? 저는 아침마다 때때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래도 이 정도의 자유를 우리 민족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정도의 신앙의 자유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감사를 드려요. 저는. 지금 막 좌파가 득세가지고 아주 대통령을 물러가게 만들고 우리의 입을 막으려고 하고 미디어를 장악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자유를 주신 것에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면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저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민족을, 민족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광스럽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한 자에게 나의 구원을 보이리라. 나의 구조를 보이리라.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구조를 보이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부활절 예배를 기념해서 정말로 부활하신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범사는 모든 일을 뜻해요.
자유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건강한 몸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내가 누릴 수 있는 이 환경과 물질을 허락하심에 감사하고, 작은 물질이라도 감사하세요, 여러분. 내가 오늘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세요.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뜨뜻한 물을 쓸 수 있는 것에 감사하세요. 저는 젊었을 때 이 따뜻한 물을 아끼려고 찬물로만 가능한 손을 씻었어요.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식수도 생활수도 제대로 안 나오는 나라가 있어요, 여러분. 정수되지 않은 물을 마신 나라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그냥 버려진 웅덩이에 물을 떠다가 그 침전물이 가라앉으면은 그 위에 물을 싹 떠가지고 자식에게 먹이는 아프리카의 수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그 물 먹다가 자식이 이질 같은 병이 걸리기도 하고 심각한 나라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 자살로 많은 사람들이 죽는데 그런 사람들은 특히 이 잘 먹고 잘 사는 나라 가운데 많다는 것이에요. 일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살하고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일 위죠. 자살률 일 위입니다. 심각한 것이에요. 왜 못 사는 나라가 더 자살을 많이 해야지? 이 불만이 가득했다는 것이에요. 마음속에. 이 정도 먹고 이 정도 사는데 불만이 가득하다. 불평이 가득하다. 하나님을 모른다. 감사드린 자에게 하나님이 구조를 보이시고 구원을 보이시는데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안타깝죠? 그렇죠? 진짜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영적인 장애우들이에요. 기능을 상실해버린 것이에요. 영적인 기능을. 안타까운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 보면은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나오신 분이세요. 그분이 무덤 밖으로 나오셨다는 것은 곧 그분을 믿는 우리도 무덤 밖으로 나오게 돼서 살아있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체로 천국에서 끝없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할렐루야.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나도 그분과 함께 죄에 대해서 죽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나도 이제는 죄를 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의로운 삶, 영원히 죽지 않는 삶을 뜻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길인 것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이 나도 걸어갈 길이다. 예수님이 죽으셨듯이 나도 옛사람에 대해서 죽어버리고 죄 짓는 나는 죽어버리고 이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 의로운 삶, 경건한 삶, 거룩한 삶을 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지 않은 것처럼 나도 죽지 않게 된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사람이 되려면 반드시 회개해야 돼. 거짓말과 음란과 감사하지 못하는 불평과 원망과 서로에 대한 정죄와 욕설과 돈을 사랑하고 욕심을 부리는 우상숭배를 버리고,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깎아 만든 돌신이라던가 나무신 같은 것을 섬기는 우상숭배를 버려버리고 정말로 참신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는 살면, 즉 죄를 떠나는 회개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목숨 다해 순종하는 이 믿음의 삶을 살기만 하면 우리는 영원한 삶을 얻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믿으십니까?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말씀 보면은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나왔고요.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삼 절 말씀 보면은 예수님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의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하 사람에게, 하늘 아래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은 예수 하나만 주셨다. 믿으십니까? 부처도 아니고 오직 우리 참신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가지 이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번외로 말씀드리지만 계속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우리 크리스천들이 주여 주여 하잖아요. 힘든 일 있을 때 주여 하잖아요. 그게 바로 예수님을 부르는 것이. 여러분이 좀 더 나아가서 예수여 라고 부르면은 하나님 귀에는 뭐라고 들리겠어요? 예수님 이름 원어 뜻이 뭐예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렇죠? 내가 주여 더 나아가서 예수여 하면은 힘들 때마다 예수여 하면은 하나님 귀에는 여호와는 나의 구원, 여호와는 나의 구원, 여호와는 나의 구조. 한 사람이 그렇게 외치고 고백하는 것을 하나님은 들으신 것이 믿으십니까? 그럼 하나님의 손이 움직이겠어요? 안 움직이겠어요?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험한 지경에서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어, 따였습니다. 주여, 주 예수여, 나를 도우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길게 기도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땐 주여, 예수여 그것만 하는 것이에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로다라고 성경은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짧게 기도할 땐 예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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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주여. 자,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자는 절대로 하나님을 배반할 수 없어요. 아시겠어요? 루시퍼가 왜 하나님을 배반했겠어요? 하나님 곁에서 루시엘로서 하나님을 가장 영광스럽게 해드리고 찬양하는 천사들의 최고였어요. 최고봉이었습니다. 자기를 보석으로 하나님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꾸며주셨어요. 네? 성경 구약 말씀 보면은 자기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보석으로 하나님이 치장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루시퍼는 왕 같은 자였어요. 다스리는 자였어요. 천사들이 그 앞에서 굽신굽신했었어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많은 권세를 주시고 특히 하나님을 음악으로 찬양으로 높여드리는 재능을 주시고 어, 엄청난 힘과 능력을 주시고 아름다운 그 외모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하지 않은 것이 불만이 싹 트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자리가 탐났어요. 내가 저 자리에 앉았어야 된다. 그랬더니 하나님을 배반한 것이요. 아셨죠? 여러분, 감사한 자는 절대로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비결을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비결. 감사한 자가 되십시오. 나에게 주신 작은 것, 큰 것에 대해서 감사한 자가 되세요. 범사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한 자가 되십시오. 아셨죠? 그럼 절대로 하나님 떠나지 않습니다. 루시퍼처럼 하나님 떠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모든 일 안에서 우리는 감사를 드리는 것이에요. 자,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신앙을 주시고 신앙의 선배들을 주시고 신앙의 자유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건강한 몸을 주시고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이 정도의 건강을 주시고 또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성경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모든 환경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자유를 절대로 잃어버리지 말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신앙의 자유가 우리에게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며 하나님을 어, 높여드릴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옵소서. 그런 마음을 담아서 시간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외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